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을 찾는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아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와 평화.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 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 길을 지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또 하루를 시작합니다. 에스라 말씀을 통해서 정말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귀한 뜻도 깨닫고 또 결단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에스라 칠 장 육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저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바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사로서 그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더니 아닥사스다 왕 칠 년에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 중에 몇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올 때에 이 에스라가 올라왔으니 왕의 칠 년 오월이라. 정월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을 입어 오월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여호와의 계명의 말씀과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례의 학사인 학사 겸 제사장 에스라에게 아닥사스다 왕이 내린 조서 초본은 아래와 같으니라. 모든 왕의 왕 아닥사스다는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에 완전한 학사 겸 제사장 에스라에게 조서하노니 우리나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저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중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뜻이 있는 자는 누구든지 너와 함께 갈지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 시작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드디어 에스라가 등장을 합니다. 에스라서를 기록한 사람이죠. 어, 이 바벨론으로 어, 이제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 그리고 칠십 년간 바벨론에서 어, 이제 포로로 또 여러 가지 삶의 모습으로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게 되었죠. 어, 근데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어, 이제 그 바벨론에서 어, 유다 땅으로 돌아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바벨론 일 차, 포로 일 차 귀환, 이 차 귀환, 삼 차 귀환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어, 이제 유다 사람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유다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에스라 일 장부터 나오는 이제 스룹바벨인 것이죠. 그래서 예루, 이 고레스 칙령에 의해서, 이 고레스의 조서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기 위해서 이 스룹바벨의 인도를 따라서 어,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죠. 그것을 우리는 바벨론 일 차 포로 귀환 이렇게 어, 분류를 합니다. 어, 그리고 우리가 지금까지 말씀을 나눴듯이 어, 성전 건축하다 어려움을 당하게 되고 어, 그래서 성전 건축이 중단되었다가 다시 다리오 왕 때 성전 건축이 재건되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성전이 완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봉헌식까지 하게 되죠. 그것이 이제 일 차 포로 귀환 때 함께 온 사람들이 이제 스룹바벨과 함께 이루어낸 어, 놀라운 하나님의 어, 역사였습니다. 은혜의 역사였던 거죠. 어, 그로부터 이제 한 육십여 년이 지난 후가 이제 바로 오늘 본문으로 시작이 됩니다. 에스라가 두 번째 사람들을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어, 이 바벨론 포로 두 번째 이 차 귀환이라고 어, 설명을 합니다. 어, 그래서 오늘 에스라 칠 장부터는 이제 성전이 완성되고 봉헌한 후에 한 육십 년 정도 시간이 지난 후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왕도 이제 다리오 왕에서 이제 아하수에로 왕, 그리고 이제 아닥사스다 왕. 그래서 지금의 왕은 아닥사스다 왕이죠. 이 아닥사스다 왕의 아버지가 바로 아하수에로 왕이었고요. 이 아하수에로 왕은 우리가 잘 아는 에스더 왕비, 예, 퀸 에스더 때 그 에스더가, 에스더가 이 아하수에로의 왕비였죠. 네, 그리고 이제 그 아들이 이제 아닥사스다입니다. 그리고 이 아닥사스다 왕은 두 명의 아주 귀한 유대 사람들을 자신의 아주 중요한 신복으로 두게 되는데요. 그 중에 한 명이 오늘 본문의 에스라, 또 한 명이 요 에스라 다음에 나오는 느헤미야. 이 두 사람이 바로 아닥사스다 왕이 귀하게 여겼던 또 유대 출신의 또 자기의 신하였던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에스라는 두 번째 이제 아닥사스다의 조서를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사람들을 이끌고. 근데 이 에스라가 누구냐? 에스라, 에스라는 제사장이었어요. 그리고 칠 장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칠 장 일 절부터 보면 이 에스라에 대해서 뭐라고 에스라의 족보를 쭉 얘기하는데, 에스라의 족보를 타고 쭉 올라가면 마지막 이, 이 누구냐면 대제사장, 우리가 잘 아는 아론입니다. 아론. 모세의 형이었던 아론. 아론의 십육 대 손이 바로 에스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라는 아론의 후손이었고, 그래서 에스라 역시 제사장이었고 또한 하나님의 율법을 너무나도 잘 아는 학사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에스라를 학사 겸 제사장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라는 이 아닥사스다 왕의 아주 총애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을 읽어보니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였다, 이렇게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에스라가 무엇을 구하든지 이 아닥사스다 왕이 그 청을 다 들어줄 정도로 아닥사스다 왕이 귀하게 여기는 사람이었다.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물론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선하신 도우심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는 것이죠. 이렇게 에스라는 좋은 가문에서 또 비록 바벨론 포로로 어 이제 잡혀간 그 사람들의 후손이었지만 그러나 이 바사 제국에서 왕의 인정을 받으며 편안한 삶을 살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런 에스라 마음 한가운데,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한 가지 사명이 있었던 거예요. 그게 무엇입니까? 이제 선조들, 자신 조상들의 땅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그곳에서 이 하나님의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는 일이었어요. 그것을 결심했다. 이렇게 십 절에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편안한 삶을 포기하고 이제 그 고국의 땅, 조상의 땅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곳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치고 정말 하나님의 율법이 바로 서는, 회복되는 그런 일을 감당하기로 에스라가 결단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에스라가 귀한 품, 뜻을 품으니 하나님께서는 이 에스라를 돕기 시작하셨죠. 어떻게 도우십니까? 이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을 감동케 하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 아닥사스다 왕이 에스라의 이런 결심을 듣고 어떻게 합니까? 조서를 내려줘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나 제사장이나 레위 사람들 중에 누구든지 기쁜 마음으로 이 에스라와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사람들이 있다면 함께 돌아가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래서 두 번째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게 된 것이죠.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죠. 그냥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아닥사스다 왕은 에스라가 하나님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고 또 그 하나님의 율법을 더 잘 가르칠 수 있도록 아주 많은 것들을 후원해 줍니다. 많은 물질도 후원해 주고 예물을 후원해 줍니다. 뿐만 아니라 에스라에게 아주 막강한 권력도 줍니다. 사실 잘 이해가 안 되는 일이긴 합니다. 아닥사스다 왕은 이 어떻게 이렇게 그 아닥사스다 왕은 하나님을 알긴 했지만 이 바사란 나라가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는 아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닥사스다가 하나님을 귀하게 여기 두려워하고 이 에스라를 귀하게 여기면서 에스라가 돌아가는데 많은 사람들과 함께 돌아갈 수 있도록 배려해주고 그냥 빈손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많은 어, 재물을 가져갈 수 있도록, 또 왕의 재물 또한 쓸 수 있도록, 그리고 예루살렘에 가서 성전에서 어, 제사 드릴 때, 하나님께 예배할 때 예물을 쓰라고, 또 그곳에서 사람들을 가르치고 또 재건하는 데 쓰라고 많은 물질까지 준 거예요. 그러면서 에스라에게 또 어떤 이 정치적인 힘까지 줬냐면, 에스라가 가르치는 하나님의 명령 또 왕의 명령을 준행치 아니하는 사람은 그 죄를 물어서 죽이거나 옥에 가두거나 그 집의 재산을 몰수하거나 뭐 이럴 수 있는 막강한 힘까지 줬다는 것이죠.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참 성경에 보면 참 기이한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런 기이한 일이 일어나게 된 분명한 이유를 에스라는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에서 에스라 칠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그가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시고 또 나로 왕과 그 모사들의 앞과 왕의 권세 있는 모든 방백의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나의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두목을 모아 나와 함께 올라오게 하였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에스라는 자신이 이렇게 하나님께 인정, 아, 왕에게 인정받고 또 바사 제국의 권세 있는 지도자들 앞에서 은혜를 얻을 수 있게 된 모든 것이 하나님이 도우셨기 때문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주신 분도 바로 하나님이심을 알고 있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도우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이런 기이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에스라는 자신의 그 뜻을 정한 뜻, 하나님 주신 사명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된 것이죠. 스스로 교만해서 자신을 높이는 인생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더 많은 욕심과 욕망을 가지고 더 높은 곳으로, 권력이 있는 곳으로 올라가려고 발버둥 칩니다. 그러나 이런 인생의 결말은 대부분 행복하게 끝나는 경우가 없죠. 탐욕과 교만으로 쌓은 탑은 언젠가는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인생이 있어요. 바로 오늘 본문의 에스라와 같은 사람이죠. 보십시오. 에스라가 얼마나 이 아닥사스다 왕의 귀중히 여김을 받고 있는지, 사람들에게 정말 존경을 받고 있는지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손이 함께 하셔서 돕는 인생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우셔서 사람들에게 귀하게 여김받고 인정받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귀한 뜻을 세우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귀한 뜻을 세우고 겸손하게 그 일을 감당하려고 할 때 하나님이, 하나님이 이런 사람들을 높여주신다는 거예요. 스스로 높아지는 인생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인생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인생이 정말 의미 있고 행복한 인생이겠습니까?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 가운데는 이렇게 하나님이 높여주신 인생들이 참 많습니다. 근데 그들의 공통점은 무엇이냐? 다 뜻을 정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하신 뜻을 품고 하나님의 사명을 품고 살았던 사람들이죠.
대표적인 사람들이 누굽니까? 바벨론 포로 그 시기에 등장한 다니엘, 또 그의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다니엘이 어떤 귀한 뜻을 품었습니까? 이들이 어떤 귀한 뜻을 품었습니까? 비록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지만 결코 바벨론의 그런 신들 앞에 무릎 꿇지 않겠다. 그들의 문화 앞에 무릎 꿇지 않겠다. 그들을 따라가지 않겠다. 그래서 다니엘은 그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금지한 법을 어기고 기도하다가 사자굴에 들어가 기도했고, 사, 사드락과 메삭, 아벳느고는 풀무불에 들어가기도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살리시고 그들을 위대하게 세워주시는 것이죠. 에스더 왕비가 그랬죠. 에스더 왕비. 이때를 위함이 아닌가라는 그 모르드개의 말처럼 에스더 왕비는 죽으면 죽으리다 하고 정말 이 이스라엘 민족, 하나님의 백성을 살리기 위해서 뜻을 정해서 왕 앞으로 나아가죠. 하나님은 에스더 왕비를 가장 존귀한 모습으로 세워주신 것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에스라나 그리고 다음에 나오는 느헤미야도 바로 이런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바벨론과 바사 제국에서 이미 성공의 자리에 올라간 사람들이었어요. 사실 자기가 선택하기만 한다면 많은 권세와 재물을 누리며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이러한 세상의 성공의 삶보다 하나님을 위한 삶을 선택한 것이죠. 그래서 정말 위험을 무릅쓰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키고 신앙을 지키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지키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고 그렇게 하다가 위험에 빠지기도 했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다시 그들을 구원하시고 세워주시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특별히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어떻습니까? 자신들의 잃어버린 땅, 빼앗긴 땅, 황폐해진 땅으로 돌아가고자 했어요. 왜냐하면 그 땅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이었고 다시 회복되어야 될 땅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누리는 편안한 삶, 왕궁의 삶, 그런 아주 그냥 화려한 삶을 포기하고 그 황무지와 같은 예루살렘으로 다시 사람들을 이끌고 돌아간 것이죠. 그래서 그곳에서 성전을 세우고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세우고 율법을 세우고 성벽을 재건하는 귀한 일들을 감당한 것이죠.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시고 도우시고 세워주십니다. 오늘날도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이렇게 귀한 뜻을 품고 살아간 분들이, 살아가는 분들이 있어요. 자신들의 편안한 삶, 권리, 이익들보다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그것들을 포기하고 더욱더 교회를 위해 헌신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또한 지금도 세계 곳곳에는 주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편안하고 안락한 자신 이 고향의 땅, 어, 가족들을 떠나서 정말 지금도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며 어, 정말 주님의 귀한 일을 감당하는 많은 분들이 계신 것이죠. 하나님이 이런 분들을, 이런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시고 사용하신다는 것, 또 도우신다는 것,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때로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는 수고하고 애쓴 시간에, 시간과 노력에 비해서 열매가 잘 맺어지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어떻게 판단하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이 이런 분들을 너무나도 귀하게 여기시고 반드시 그 일들에 대해 열매 맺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이제 터키에서 거의 이십 년을 선교하시다가 이십 년 넘게 구십 년대 중반부터 선교하다가 거의 이십 년 넘게 하시다가 이제 어쩔 수 없이 추방당하여 한국으로 돌아가신 선교사님 가족이 있습니다. 어, 지금도 계속해서 터키 땅은 떠나고 다시는 돌아가지 못하지만 그 땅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평생을 했던 이십 년 넘게 했던 사역을 현지인들에게 다 아주 그 리더십을 잘, 어, 이양을 잘하고 여전히 그 사역을 이제 현지인들을 통해서, 어, 귀한 선교 사역이 감당되고 있는데 그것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달라고, 어, 이렇게 기도 편지가, 어, 오고 있습니다. 그 선교사님 가정 생각할 때 참 귀해요. 어, 하지만 또 인간적으로 눈으로 볼 땐 참 안타깝죠. 어떻게 이십 년 넘게 터를 닦고, 어, 그거를 잘 이렇게 씨를 뿌렸던 사역인데 그 모든 것들을 다 놓고, 어, 다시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서 다시 하나님이 어떻게 그 길을 인도하실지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계시는데 어떻게 보면 참, 어, 아쉽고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 사역을 인정하시고 그들의, 그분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또 사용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들이 뿌린 그 씨앗들, 또 그런 복음의 어떤 사역들이 반드시 하나님께서 열매 맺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이 정말 크고 기이한 방법으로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인생을 너무나도 귀하게 여기신다는 것, 그거 하나만으로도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귀한 일을 감당하는 그 보상은 다 되는 것 같아요. 에스라가 귀한 뜻을 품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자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시고 아닥사스다 왕을 통하여 구하지 않은 것까지 모든 필요한 것들을 다 채우셨죠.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하나님, 우리가 뜻을 정해서 하나님의 귀한 마음을 품고 귀한 사명을 가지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인정해 주시고 우리의 삶을 높여주시고 또 이렇게 귀하게 도우시고 역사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일들 가운데 그런 어떤 삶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지금도 우리 교회도 보면 정말 귀한 마음으로 시간을 내고 또 물질을 통해서 또 몸으로 또 마음으로 기도로 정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아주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뜻과 어떤 마음을 품고 또 사명으로 그 모든 것을 잘 감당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무엇보다 이런 인생들을 기뻐하시고 인정하신다는 것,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뜻을 품고 주님 앞에 살아갈 때, 또 사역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도우시고 또 역사해 주신다는, 또 귀한 열매 맺게 해주신다는 그 믿음 가지고 오늘 우리들도 우리에게 주어진 귀한 삶, 사역 잘 감당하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에스라가 뜻을 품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 또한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정말 주님께서 모든 필요한 것을 채우시고 도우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서 귀한 뜻을 품게 하시고 사명을 품게 하시고 정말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 손길을 경험하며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고 또 우리 기도 제목 코로나 또 위해서 빨리 해결될 수 있도록 어, 또 교회 부흥과 신앙의 회복을 위해서 중보기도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또 여러분 개인의 기도 제목, 또 가정의 기도 제목 가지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귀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